안녕하세요. 로또 성지 명당입니다. 저는 맥문동이 이제 많이 피어있는 어, 서천 장항 어, 송림 산림욕장에 와 있고요.
옛날에 그 뭐야, 그 뭐야.
어, 지금 많이 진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배율이 좀 안 좋은가? 비율을 바꿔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기대라는 게 없었는데 그 집 들어갈 때.
아니다, 풀화면으로 바꾸겠습니다.
어, 바짝 갖고 갖고 오늘은
이런 식으로 맥문동이 피어 있네요. 오늘 날이 구름이 많이 껴서 어, 근데 많이 졌습니다. 맥문동이. 조금 아쉬운데요. 시간이 지나서 어쩔 수가 없네요. 꽃도 피면 지는 것이고, 피면 지고 지면 다시 피는 법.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기를 한 바퀴 돌면서 어, 송림 산림욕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닷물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아쉽네요.
정리 좀 해야겠는데.
아, 원래 같이 오고 싶은 사람이 있었는데 바쁜가 봐요. <laughs> 아이고 참. 그래도 생각보다 맥문동이 많이 져가지고 너무 기대를 하고 오면 실망이 크니까 오히려 잘 된 걸 수도 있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리시나요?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여기까지 온 김에 서천이 자랑하는 시인 나태주님의 시를 읊어드리겠습니다. 풀꽃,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풀꽃 후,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 아, 이것은 비밀. 끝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맥문동들이 피어 있습니다. 좀 더 밝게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
바람이 아주 시원하고 오늘 날이 좋습니다. 맥문동들이 보이시나요?
이거까지 삼백오십, 이백오십칠이었다.
이백오십 들었네?
다음에 이 꽃이 절정일 때 방문하시면 더 이 맥문동들이 훨씬 풍성하니까요. 네, 좋은 사진도 많이 남길 수 있고, 또 이거는 저도 들은 얘기인데 이 뭐
그렇죠.
함박눈이 엄청 내릴 때 여기에 오면은 아주 이 나무 사이로 눈이 날리면서 분위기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저도 나중에 눈이 올 때 한번 다시 와봐야겠어요.
지는 거네 지금.
자, 이 아무도 없는 오솔길을 아. 따라라라. 이렇게 보면, 낮게 보면 더 이뻐 보이죠? 이렇게 한번 다녀볼까? 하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시각 세 시 오십 분 정도 됐고요.
하.
지금 가야 저기 점심 먹어 네 시 반 다섯 시에 다섯 시에 출근 안 하신대. 아니 저 장사 안 하신대. 오늘 차도 안 막혀.
아, 죄송합니다.
월요일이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차가 안 막힌다 월요일이라. 금방 가.
여기 보시는 구조물은 스카이워크인데 어, 사람들이 많이 올라다니는 것 같진 않네요. 저는 왠지 흔들다리 이런 거보다 왠지 저런 게 더 무서워 보이기도 하고. 아, 사진 포인트? 왜 사진 포인트지? 거의 지금 어, 앞으로 이, 삼 일 정도까지가 거의 뭐 끝물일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맥문동에 그렇게 많, 꽃이 잔뜩 피어 있어야 멋있는데 한 삼분의 일 이상은 진 것 같거든요.
오실 분들은 예, 빨리 방문하셔서 사진 남기시고 재밌게 놀다 가시면 좋겠네요. 아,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매표소는 막아놨네요. 안전 때문인가? 왜 그러지? 아, 휴관. 스카이워크는 휴관입니다. 근데 여기 살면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바다입니다, 여러분. 어우, 햇빛 때문에 카메라가 보이질 않아. 물이 잔뜩 들어왔네요. 아, 바다. 원피스를 찾으러 가볼까요? 루피와 이순신 장군이, 해적왕이 된 루피와 이순신 장군님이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에, 루피 따위는 일 초 컷입니다. 일 초 컷. 이순신 장군님은 패왕색 패기가 아니라 해신의 패기를 쓰시는 분이시죠. 패왕 따위는 그냥 째려보기만 해도 기절합니다.
원피스 팬들이 난리 날 수도 있는데 사실이 그런 걸 어떡해. <laughs> 사실이 그런 걸 어떡하지요? 아, 저는 원피스보다는 이순신 장군님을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네, 주관적인 분석이었습니다. 다시 아, 제가 과연 올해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될 수 있을까요? 로또 방송을 하면서 지출이 제법 되거든요. 아직 수익 광고 이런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편도 안 되고 시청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시청자님들이 영상을, 제 영상을 길게 안 봅니다. 저의 능력 부족이겠죠. 어쨌든 빨리 수익 실현이 돼서 어, 조금이나마 로또를 구매하는데 보탬이 됐으면 좋겠고요. 구독자님들도 후원을 해주셔도 감사하고, 후원이 부담되신다면 그냥 로또 용지를 어, 저한테 보내 남겨주시면 서로 공유해 드리잖아요. 네, 익명은 보장해 드리니까요. 혹시라도 일 등 당첨되면 누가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보내주시면 네, 후원 로또로 감사히 쓰겠습니다. 화면이 많이 어둡네요. 하...
그치.
가면 거기 가면 그거 보면 뭐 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보고
걷다 보니까 은근히 땀이 나고 더워지네요. 저기 앞에 목을 축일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저기 가서 물 입 좀 헹구고 그래야겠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앞에 그 우물에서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인가요? 저는 귀신을 무서워하지 않아서 크게 상관없습니다. 처녀 귀신 나와준다면 감사하죠. <laughs> 처녀 귀신 오히려, 오히려 좋아. 처녀 귀신 오히려 좋습니다. 아, 예쁘신 분들만 나오시기 바랍니다. 못생기면 퇴마해 버리겠습니다. 네, 식수는 사용 금지고요. 어, 마른 그 잎만 조금 물이 나오죠. 수돗물 같나? 네, 마른 잎만 좀 헹구고, 어, 이제 한 바퀴를 거의 다 돈 것 같은데 마저 돌겠습니다. 어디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어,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딩동댕동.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원래는 왼쪽이 조금 땡겼었는데, 아, 아, 따라라라라.
아, 조금만 앉아서 쉬겠습니다. <laughs> 아우, 이제 나이 먹어서 그런가. 아, 힘드네요. 아, 아, 잠깐 쉬겠습니다, 구독자님 여러분들. 그럼 다시 출발해 볼게요. 아, 덥다. 이 북쪽 주차장 끝에서 이쪽 남쪽 주차장 끝까지 가고 있고요. 에, 되돌아가는 길은 찍지 않겠습니다. 아이고, 해가 다시 떴네요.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건 어, 저에게도 달려있지만 상대방에게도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참 생각대로 안 되고 어려운 일이고, 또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봐야 달라질 것도 없고요. 저쪽 끝으로 가면은 어, 암튼
그렇게 했으니까 닭 먹어.
해변의 끝입니다. 이제 남쪽 주차장 부근에 다 왔고요. 이쪽에는 아예 그냥 풀밭만 있네요. 이쪽은 다 졌네요. 아쉽습니다. 아, 날이 많이 풀렸는데도 이 정도로 덥고 땀이 나고, 음, 개인적으로 겨울에 빨리 돼서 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청설모다. 유튜브 각이네요.
청설모야, 뭐하니? 네, 보이시나요? 어이구, 어이구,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너 뭐하니? 너 이름이 뭐니? 뭔가를 지금 먹고 있는데요? 청설모야. 아, 바쁜가 봅니다, 쟤도. 안녕. 이제 주차장의 끝부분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길고 긴 여정이었습니다. 따라라라라. 저는 그 영화 중에서 호빗 영화 시리즈가 있어요. 그 원, 투, 쓰리, 스마우그의 폐허, 그리고 마지막 편이 일곱 군데의 전투인가? 그리고 두 번째가 아무튼 뭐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이 반지의 제왕이나 호빗이나 이 주제가 비슷한데요. 사실 호빗이라는 가장 작고 연약한, 연약해 보이는 그런 종족이 어, 절대반지라는 세상의 모든 권력과 힘을 상징하고 탐욕을 상징하는 그런 반지죠. 그걸 가지면 엄청난 힘을 가지지만 결국 그 반지에 지배당한다는, 근데 소박하게 살고 이 착한 선한 힘을 가진 호빗이 그것과 그것을 이겨내면서 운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거대한 힘만이 악을 물리치는 게 아니고 작은 선행이나 이런 것들이, 착한 마음이 악을 물리친다고 간달프가 말했는데요. 이 마지막에는 프로도도 결국에는 그 용암의 반지를 버리지 못하고 This is mine이라고 반지에 지배를 당하잖아요. 근데 그걸 또 골룸이 뒤에서 덮쳐가지고 어, 용암 속으로 떨어져 죽, 죽어줍니다. 근데 호빗이 만약 거기 없었다면 사우론이 이겼겠죠. 근데 그 빌보 베긴스가 반지를 낀 상태에서 골룸을 죽이지 않는 장면이 그 호빗 시리즈 영화에서 나오는데요. 그 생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그런 골룸을 불쌍하게 여기는 빌보 베긴스가 그 스노우볼이 굴러서 결국 프로도를 살려주죠. 만약 골룸을 죽였다면 프로도는 사우론의 수하가 되어 뭐, 뭐 죽거나 인류 전체, 거기 있는 종족 전체가 고통을 받았겠죠. 결국 그 작은 선행이 프로도도 살리고 그 아스가르, 아스가르드가 아니라 그 중간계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 아무튼 그 세계관 전체 사람들을 구한 셈이 되는 겁니다. 갑자기 영화 얘기로 빠졌는데요. 아무튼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님들 월요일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다른 영, 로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어, 안녕히 계세요. 뿅!